안녕하십니까. 저는 충청북도 무형문화재 이십칠 호 김성호라고 합니다. 제가 하고 있는 일은 우리 고유의 공예품인 나전칠기를 제작하고 있습니다. 그 나전칠기라 하면 우리나, 우리나라만 가지고 있는 고유의 기술, 즉 그런 어떤 왕실이 쓰던 그런 공예품을 만드는 작업인데, 저는 그 나전칠기 작업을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. 이 나전칠기라고 한다고 하면은 이제 칠이, 칠이 제일 중요합니다. 칠이. 칠은 이제 도료가 옻칠로서 옻칠의 그 원, 원나무 수액은 색깔이 없습니다. 그러나 이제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런 어떤 칼라를 입힌다, 이럴 때는 이제 배합을 해야 되죠. 색채로 색깔칠을 만들어야 됩니다. 이 공정을 가장 높이 사고 싶네요. 이 아름다운 색깔을 만드는데 상당한 공이 들거든요. 돌에서 채취한 주색, 청색, 청석, 뭐 이런 보석, 뭐 이런 것들을 섞여서 생오칠하고 섞어서 이 칠을 만들어내는데, 이 기법이 가장 중요한 핵심이지 않, 않는가 뭐 이렇게 생각합니다. 건칠 기법은 형태를 만들어가는 기법입니다. 그래서 조소 기법이라고 하기도 합니다. 내가 만들고자 하는 어떤 형태를 삼배와 오칠로 빚어가면서 점진적으로 살을 키워서 나중에 그 속에 기본 형태를 빼내는 그런 어떤 형태로서 주로 불상이나 아니면 건칠 화병이나 이런 것을 제작하는데 그 기법 활용도가 상당히 큽니다. 옻칠은 기원 전부터 우리 인류가 사용해온 물질로서 지금까지 이천 년이 넘는 시간을 써오고 있고, 이 기능은 방습, 방충, 방향. 그래서 모든 어떤 그 물질들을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고 보존할 수 있는 그런 물질로 옻칠은 지금 우리 나전칠기라는 우리 고유의 공예품에 쓰이고 있습니다. 사십오 년간 가업이었거든요. 제 고향은 통영입니다. 통영이고, 통영은 다 아시다시피 나전칠기의 메카입니다. 그 통영에서 집에서 저, 저 할아버지 때부터 나전칠기를 해왔기 때문에 그거를 이어받아서 지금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작품 자체가 굉장히 그 심도가 깊습니다. 아름다운 문양도 있지만 또 견고성, 그리고 또 내구성도 있고, 또 하나는 보존성 때문에 나전칠기는 유물로서의 가치가 상당히 높습니다. 그 유물을 제가 보존도 하고 만들고, 거기에 매력이 있다. 이게 긴 역사 동안 제가 긴 역사를 제가 이어온다는 그게 자부심이 있고 <laughs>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보존하는 데도 애를 쓰겠습니다. 전통공예의 열악함은 오늘 어제의 일이 아니고 참 안타깝게도 굉장히 열악합니다. 이 바탕이. 배우려는 학생은 없고 소비는 되지 않고 제작 비용은 큽니다. 그래서 만들어 놓고도 팔지 못함으로 장인들이 생활에 가장 어려움을 많이 느끼고 있는 참 열악한 어떤 직업군이죠. 그런데 여태껏 사십오 년 이상을 한 사람으로서 이 직업을 하지 않을 수가 또 없고 해야만 되는 일이어서 하고는 있습니다만 후진양성이 안 된다는 그게 가장 가슴이 아픕니다. 청주에서 우리 나전칠기를 한번 알려보고 싶다, 전 세계에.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. 그래서 원래는 경기도에 있다가 충청북도로 한 이십 년 전에 내려와서 많이 알리는데 뭐 애를 쓰고 있습니다. 앞으로의 포부는 내가 일을 할 수 있는 날이 어디까지는 모르겠으나 힘이 닿는 데까지 열심히 작품을 위해서 노력할 것이고 후진 양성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